네, 어서 오십시오. 더위가 지금 막바지인데 엄청 덥네요. 육십두 번째 탕승상진지. 이름은 사태예요. 사태. 명은 사태. 팔백이십육 페이지입니다. 성상이 기존심 차단 대사 인연하니 별감계 중에 허망부실하야 혹역 혹순이 일일개시 발기 시절이니, 성상이 이미 이 대사의 인연을 마음에 두니, 일대사 인연이라 그래가지고 생사대사라 그래요. 반드시 풀어야 될 문제지요. 생사의 문제를 풀지 못하니까 답답한 거죠. 결감계라 하는 거는 사바세계를 뜻해요. 결, 이지러지고 감해지는 세계죠. 사바세계 가운데서 허망하고 실답지 않아 혹은 거스르거나 혹 따르는 것이 낱낱이 모두 이 건기를 일으키는 시절이니, 단상령 방촌으로 허활활지하야 일용합주저사라도 수분 발견하고, 다만 항상 마음으로 하여금 텅 비어 넓게 하여 일용합주저사라도 일상생활 중에서 마땅히 짓는 일이라도 분수에 따라서 다스리고 촉경봉년의 시시이 화두로 제시언정 막구 속효소서. 경계를 대하고 인연을 만남에 때때로 화두로 이끌고 갈지언정 빠른 효과를 구하지 마십시오. 빠른 효과를 구하죠. 저도 예전에 공부할 때 선생님한테 가가지고 빠른 방법 가르쳐 달라고 그랬거든요. 남들은 한 시간 하면 제가 세 시간 할 테니까 빠른 방법 좀 가르쳐 달라 그러니까 그 선생님 되시는 분이 하는 말이 고마움 없어지면은 공부 다 된다 이러더라고. <laughs> 처음에는 그게 뭔 말인지 잘 모르겠는데 자꾸 공부해 보니까 뭐든지 때가 있어요. 때가. 우리가 라면 끓이려고 하면은 불 끓고 뭐 하면 십 분, 김치 담글려고 하면은 그래도 한 이틀 걸리잖아요. 배추 절여 놓고 뭐 양념 만들고 이러면 최소 이틀 걸리고, 만약에 이틀 걸리는 걸 반나절만 했다, 그건 무면 안 됩니다. 그거는, 그거는 야, 사기친 거라. 꾸준히 내 할 일을 하고 때를 기다리는 거죠. 그 진인사 대천명 연궁지리는 이요 위칙이라. 앞에 나왔죠. 이거 윗산 영우선사 말이라고 나왔잖아. 앞에 지극한 진리를 궁구한 것은 깨달음으로써 법칙을 삼는다. 연이나 요거는 그러나 제일의 부덕존심 등온이다. 계속 이 말이 나왔죠. 첫 번째로 마음을 두고 깨달음을 기다리지 마십시오. 이게 이제 집착이죠. 마음을 둔다 하는 게 집착이잖아. 약존심 등호적 피소등지심에 장각도안하야 전급 전지의리다. 만약에 마음을 두고 깨달음을 기다린 저 기다리는 바의 마음이 도를 볼 수 있는 눈 도안, 도안을 장애하는 것을 입어 급할수록 더욱더 느려질 것입니다. 단지 제시화두라가 매견향 제시처하야 생사심이 절적 시기가 온자지처라. 단지 화두를 이끌고 가다가 문덕, 매견이라 하는 건 문덕이거든요. 문덕 이끌고 가는 곳을 향하여 생사심이 끊어진 적, 이것이 집으로 돌아가 편안히 앉는 곳이라. 집으로 돌아간다 하는 건 이거는 본분자로 돌아가는 거죠. 덕도 입맛 처류하면 자연투덕 고인의 종종 방편하야 종종 이해가 다 불생의리다. 이와 같은 곳에 이르면 자연히 고인의 갖가지 방편을 깨달아 갖가지 다른 견해가 자연히 생겨나지 않을 것입니다. 팔백이십구 페이지 교중의 소위 절심생사하야 벌심조림하며 완심구탁하고 해심집착이라 하니, 가르친 가운데 이른바 생사의 마음을 끊고 마음의 빽빽한 수풀을 베어내며 마음의 때를 씻고 마음이 집착하는 것을 푼다고 하니, 여기 보면 조림이라고 나오거든요. 조림, 빽빽할 조의 수풀림이잖아요. 뭐를 뜻하나 하면 번뇌를 뜻해. 번뇌. 마음의 번뇌를 확 갖다 다 잘라낸다 이 말이죠. 어 집착처에 사심동전호대 당동전시하야 영무동전 저 도리하면, 집착하는 곳에 마음으로 하여금 움직이되, 동전이라 하는 건 움직이는, 마음이 움직이는 걸 동전이라고 하죠. 마땅히 동전할 때에, 마땅히 움직일 때에 움직이는 도리가 무 없으면 자연히 두두상명하고 물물상연하야 일용응령처의 혹정혹애와 혹희혹노와 혹순혹역에 여주 주반하야 불발이 자전의리다. 자연히 곳곳이 밝고, 상자 요거는 접두사라 가지고 큰 뜻이 없어요. 곳곳에 위로 밝고 이렇게 해석하지 말고 자연히 곳곳에 밝고 물물 사물사물이 나타나 환하게 이제 비추니까 사물이 그대로 그 자체가 그대로 다 드러난다는 뜻이에요. 일상생활 가운데 연이 응하는 곳에 깨끗하거나 더럽거나 기쁘거나 성내거나 따르거나 그스름에 구슬이 쟁반에 달린다. 이 말 구른다고 표현하면 되겠죠. 구슬이 쟁반에 구르는 것처럼 다스리지 않아도 자연히 움직일 것입니다. 덕도 적의 시절하야는 염출정사인 불덕이니 여인 엄수의 냉난이, 냉난은이 아니고요. 예, 냉난이. 요런 거 읽을 때는 자제라고 읽어야 됩니다. 읽을 때는 염출정사인 부덕이니 여인이 엄수의 냉난이 자제니다. 저 시절에 이르면, 저 시절에 이른다 하는 것은 자연히 두두상명하고 물물상연하야 일용응령처에 혹 깨끗하거나 더럽거나 뭐 기쁘거나 성나거나 따르거나 그스르가 간에 저절로 이렇게 마음이 챙겨지는 거, 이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저 시절에 이르러서는 집어내어 사람에게 보여줄 수 없으니 사람이 물을 마심에 차고 뜨거운 것을 스스로 아는 것과 같습니다. 남양충국사 유언호대 설법유 소득하면 시위 야간명이라 하니, 남양 해충국사지요. 우리 그 금강경 할 때 그 해충국사 그 나왔잖아. 충국사한테 그 동그라미 그 그려갖고 이래 전해주는 거 그, 그 부분 나왔잖아요. 남양충국사가 말씀이 있으시되, 이게 법에 얻을 바가 있으면 이것은 이 야간이라 하는 것은 여우 비슷한 짐승이라고 그래요. 여우의 울음소리라고 말하니, 차사는 여청천백일하야 일견병견이니 진실자견덕처는 사사가 주작부득이라. 이 일은 맑은 하늘에 밝은 해와 같이 한번 보면 곧 보이는 것이니 진실로 스스로 본 것은 삿된 스승이 따라올래야 올 수 없습니다. 전일에 역상면은 호대 차사는 무전수라. 근래에 또한 일찍이 얼굴을 보고 말하되 이 일은 전할 수가 없으며 제설류 기특 현묘면 유기부 동모지설이라. 유기부 동모지설이라 하는 건 이건 허망한 말이에요. 허망한 말. 조금이라도 기특하고 현묘하면 허망한 말이 있다고 말함이라. 안 그러면은 요걸 풀어서 이야기하면 여섯 기가 함께 도모할 수 없는 말이 있다고 말함이라. 즉시 상기니 변호애주하야 병면 변타로소이다. 즉시 그대를 속이는 것이니 곧 항상 끌고 와서 얼굴을 향해서 곧 침을 뱉을 것이다. 헛소리 하면은 끌고 와가지고 얼굴에 침을 뱉어버릴 것이다 이 말이죠. 대스님도 뭐 이런 말을 하시네요. 침을 뱉어본대 얼굴에. 요 십칠 번 한번 봅시다. 여섯 기가 함께 할 수 없다는 말. 유기 부동모. 당사자 두 사람 사이. 그럼 당사자 이제 두 사람은 기가 네 개가 되겠죠. 사기고 유기는 제삼자가 하나 끼었다는 거죠. 예. 유기는 제삼자이다. 제삼자와는 기밀, 비밀이죠. 기밀에 관한 일을 함께 도모할 수 없음을 형용하는 말이다. 곧 제삼자가 회동하여 기밀을 논하게 되면 누설되고 말기에 진실한 말이 될 수 없어 믿을 수 없는 허망한 말이 되게 마련이다. 팔백삼십삼 페이지. 스생이 주도 재상하니 신은 세간법 중에 최존 최기자라. 스생, 유생이라고 하죠. 유생. 원래는 유생이라고 그래요. 스생이 재상을 지어 이르니 이것은 세간법 중에 가장 높고 가장 귀한 것이라. 재상이 됐으니까 얼마나 존귀하겠어요. 약 불량 차사상하야 요각하면 즉시 흘에 남연부재하야 타일조라가 수인 결과시에 대덕일신 악극 하리니, 만약에 이 일을 향하여 요달하지 못하면 즉시 헛되이 남연부재의 타일조, 요거는 일조라 하는 말은 뭐냐, 한 번이에요. 한 번. 타는 접두사로서 아무 뜻이 없고, 즉시 헛되이 남연부재에 한 번 와서 인을 거두고 과를 맺을 때에, 인을 거두어 가지고 결과를 맺을 때에, 이거 죽을 때라는 뜻이에요. 죽을 때. 몸에 악업을 두르고 갈 것이니. 업만 가지고 가죠. 우리가 죽어가 갈 때 얼마나 이게 좀 허망합니까? 교중에 설작 치복이 시제 삼생원이라 하니 하위 제삼생원고. 가르친 가운데 치복, 어리석은 복을 짓는 것이 제삼생의 원수라 하니 무엇을 삼생의 원수라고 이르는가? 이거 잘 들어봐야 됩니다, 여러분. 제일 생에 작치복하고 불견성이요, 제이 생에 수치복이나 무참개하야 부주호사하고 일양작업이요, 제삼 생에 수치복진일세 부주호사라 탈각 강누자시에 입지용여 전산이다. 어리석은 복을 지으면은 제삼 생의 원수가 된다. 금강경에 의하면은 지혜가 없이 베푸는 거예요. 그걸 치복이라 그래. 이번 생에 어리석은 복을 지었어요. 지혜 없이 보시를 많이 했어. 그리고 견성을 못 했어. 제이 생, 다음 생이 되겠죠. 내가 베푸는 거는 있잖아요. 그러니까 복은 있어요. 내가 지혜 없이 베푸는 것도 베푼 걸 받는 그 결과를 지어놨으니까. 제이 생에는 먹을 것, 뭐 금전적 이런 거 많이 베풀었으면은 다음 생에 먹을 거는 많다 이거죠. 그 어리석은 복을 받으나 참개하지 않는다. 참개. 부끄러워할 줄 모른다 이 말이죠. 참회할 줄 모른다 이 말이겠지. 참개가 없고 좋은 일을 짓지 않고 한결같이 업을 지음이요. 이 생에서 많이 베풀었어. 지혜 없이 많이 베풀었어요. 견성은 뭐 못했어. 그리고 다음 생에 갔어. 베푸는 걸 받았어. 그러면 재물이 많아요. 재물이 많아가지고 참개가 없고 좋은 일을 짓지 않아가지고 한결같이 업을 짓는다. 왜 그러냐면 지혜가 없이 돈만 많단 말이에요. 그럼 뭐 하겠습니까, 여러분? 중생의 오욕락을 즐긴단 말이에요. 요것을 뭐라 하니까 계행이 없다 그래. 무계행이라. 무계행. 무계행을 하기 때문에 업을 많이 지어. 그래서 한결같이 업을 지음이요. 재물이 많아지니까 중생의 오욕락을 충족시키는 일을 많이 해버려. 악업을 많이 짓겠지요. 그리고 제삼 생에는 왜 되느냐? 그 받은 어리석게 지었는 그 받은 복을 다 이제 소비를 해버렸어. 받은 어리석은 복이 다함일세. 호사 좋은 일을 짓지 않음이라. 탈각 강누자시, 요것도 죽을 때입니다. 이제 위에서 아까 뭐라고 나왔죠? 수인 결과시나 탈각 강누자시가 같아요. 죽을 때 이 말이지. 요 강누자라 하는 것은 껍질이죠. 누가 있는 껍질. 누는 뭐죠? 업이잖아. 업. 업의 껍질을 탈각 벗어버릴 때에 지옥에 들어가는 것이 마치 손화살과 같을 것입니다. 금강경에서 복과 지혜를 이야기를 하죠. 왜 삼천대천세계에 예, 칠보를 가득 채워가 보시하는 그 복보다 금강경 사구게를 제대로 배워가지고 실천하게 남에게 알려 그 복이 더 수, 비교도 할 수 없을 정도로 수승하다고 돼 있어요. 왜 그러냐? 재물이 많으면은 지옥에 들어갈 확률이 많아요. 왜? 지혜가 없기 때문에 계행을 안 한다 이거죠. 금강경 사구게 그거는 뭐냐? 그건 지혜거든. 부처가 될 수 있는 방법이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복보다는 지혜가 좀 더 수승하다. 그래 이렇게 하니까 그러면 보시 안 하고 경전만 공부하겠습니다. 병행하면 더 좋습니다. 병행하면은. 인신난득이요 불법 난봉이니. 이게 많이 들어본 이야기죠. 이게 열반경에 나오는 이야기인데, 사람의 몸을 얻기 어려움이요 불법을 만나기 어려우니 차신불양 금생도 하면 갱양하생 도차신이리요. 이 몸을 금생을 향해서 제도하지 않으면 다시 어느 생을 향하여 이 몸을 제도할 것인가. 학차도인된 수유결정지니 양무결정지적 여청성복자가 견인설동하면 변수인 향동주하고 설서하면 변수인 향서주언이와. 이 도를 배우고자 하면 반드시 결정한 뜻이 있을 것이니, 만약에 그럼 결정한 뜻이 없다면은 곧 눈이 멀어 소리를 듣고 점을 치는 자가 사람이 동쪽을 이야기하는 것을 보면, 보면요, 뭐 들으면 이러겠죠. 곧 사람을 따라 동을 향해 달리고 서쪽을 말하면 곧 사람을 따라 서쪽을 향해 달리는 것이니, 양유 결정지적 파덕주하며 작덕주제로소이다. 만약에 결정한 뜻이 있은즉 잡아서 머무른다 이거죠. 딱 잡아가지고 그 자리에 딱 안 움직인다는 뜻이에요. 잡아서 머무르며 주제, 주인공이죠. 주인공을 지음이라. 이 발심의 뜻이 한 가지 딱 있으면은 그 자리에 딱 머물러가 주인공을 짓는다 이 말이에요. 주인공이 된다는 뜻이. 이 요 반대되는 말이 점치는 사람 이야기. 점치는 사람 이거는 뭐냐? 눈이 멀어가지고 소리로 점을 치는 자. 요, 요 말이 무슨 뜻이냐 하면은 점 보는 사람한테 물어보잖아요. 물어보러 간단 말이에요, 사람들이. 그러면은 자기가 주인공이야. 점 보는 사람이 말하는 대로 다 듣는다 이거. 점치는 사람 말을 막 부처님 말씀보다도 더 잘 듣잖아. 막 받아 적어 오대, 여러분들 보니까. <laughs> 뭐 매달 달에 뭐 하라 하니까 막 수첩에 막 이래 적어 왔대. 근데 그걸 또 내한테 보인다 또. <laughs> 점 보는 자가 주인공이 돼야 되는데 눈이 멀었단 말이에요. 눈이 멀으니까 점 볼 때는 주인공이 되는데 이 사람이 그 밖에 나갔어요. 밖에 나갔을 때는 자기 눈이 안 보이니까 요렇게 듣고 있다가 다른 사람이 동쪽 이야기하면 동쪽으로 막 가고 또 서쪽 이야기하면 서쪽으로 간다 이 말이에요. 줏대가 없이 이래 갔다 저래 갔다. 이 말은 뭐래죠? 주인공이 아니라는 뜻이야 이거는. 그렇지만은 결정한 뜻이 있으면은 어, 잡았어 머물러 될 때 시절 인연을 기다리는 거예요. 거기서 주제는 주인공이에요. 주인공. 주인공을 지을 것입니다. 소리를 듣고 점을 치는 자, 요, 요 뜻을 잘 알아야 됩니다. 예. 요 보면 삼십일 번 요 주각이 달려 있네요. 한번 볼까요? 청성복자. 복자는 거북 등껍질을 불에 구워 갈라 터진 모양을 보고 길흉화복을 점치는 사람이다. 청성복자는 눈이 멀어 사람의 음성을 듣고 점치는 자이다. 원래는 복자는 점치는 거는 제일 처음에 점치는 거예요. 예, 기원으로 올라가 보면 거북 등껍질, 그 각골 문자가 나왔잖아요. 거북이 등껍질이 적힌 게. 그게 이, 이거 점치는 거라. 그게 거북이 등껍질, 그게 뭐 이 상형 문자가 적혀 있는 그게 최초의 뭐 각골 문자라 가장 문자의 그 기원이잖아. 그게 중국에서. 그거는 어떨 때 점을 치느냐? 황제가 전쟁할 때, 전쟁할 때, 전쟁할 때 점쟁이한테 물어본다니까. 원래 전쟁을 하면 우리가 승리하겠습니까? 이러면은 거북 등껍질에다가 전에 요 서장에 그거 할 때 한번 내가 상세하게 이야기해 줬는 것 같은데. 예. 원래 이게 점 보는 자, 복자는 거북 등껍질에다가 이렇게 그 황제가 물어보러 가는 사람이야, 그 사람은. 근데 여기서 청성복자 나왔죠. 예. 소리를 듣고 점치는 자는 눈이 멀어 사람의 음성을 듣고 점치는 자이다. 암만 용해도 눈먼 점쟁이는 길을 나서게 되면 안내인의 말을 따를 수밖에 없다. 주관은 한 발자국도 끼어들 여지가 없음을 뜻한다. 지가 아무리 잘 맞추는 점쟁이라도 밖에 나가면 안내하는 사람의 말을 따를 수밖에 안 보이기 때문에 자기의 주관을, 주관을 요만큼이라도 말할 수가 없다. 팔백삼십육 페이지. 나용의 소위 서류 일법이 과어 열반이라도 옷을 영려 몽한이온 황세간 허한 부실 지법에 갱류 심마 심정이 여지타 교섭야리요. 나용설사가 이른바 요 설은 부사로 설령 설사 이 말이죠. 설령 어떤 한 법이 열반보다 요 열반을 지난다 이 말은 열반보다 뛰어나다는 뜻이에요. 어떤 한 법이 열반보다 뛰어나더라도 나는 또한 여기에 이온이라 하는 것은 해석을 할 때는 뭐 뭐 하거늘 꿈과 같다고 말하거늘 하물며 세간에 허환되고 실답지 않은 법에 다시 무슨 마음의 정이 있어 그것과 더불어 교섭하겠는가.
원공은 견 차지하야 이덕 입수로 위 결정의 적 종, 사, 대지 유정으로 진장 마왕하야 용내 내란이라도 무유덕기 편철이니. 원컨대 공은 이 뜻을 굳게 해서, 요 입수라는 말은 손에 들어간다는 말이 뭐냐, 손에 넣는다는 뜻이에요. 이 뜻을 굳게 해서 손에 넣는 것으로 결정한 뜻을 삼은 즉 설사 대지의 유정으로 하여금 모두 마왕을 지어서 내란되게 하고자 하더라도, 우리가 편리하다 할 때도 편이라고 그러고, 변으로 읽으면 대변 뭐 이런 게 되고, 변이 되고, 틈이 되고, 기회가 되고, 여기에서는 틈 기회를 해서, 기회로 해석해야 돼요. 원컨대 공은 음, 이 뜻을 굳게 하여 손에 넣, 넣는 것으로, 굳게 해가지고 손에 이렇게 딱 쥐는 결정한 뜻을 삼은 즉 설사 대지의 유정들로 하여금 모두 마왕을 지어 내랑케 하더라도 그 틈이 없을 것입니다. 틈이 없다는 거예요. 틈. 안 그러면 기회, 그 기회가 없을 것입니다. 이래도 되고, 그 틈이 없을 것이다. 반야상의 무허기저 공부니다. 어, 반야상에는 헛되고 버릴 공부가 없습니다. 약 존심 제상면이면 좋은 금생의 미료라도 역종덕 종자심하야 임명종시에 역불피업식 소견하야 타제 악취하고 한각 강누자 하면 전두레에 영매아저 부덕하리니 찰지니다. 만약에 이 상면이 위쪽이죠. 위쪽. 아까 이 위에 말했는 거. 안 그러면 뭐 반야 이야기 했잖아요. 반야 위에. 요 반야상. 만약에 반야 위에 마음을 두면, 반야에 마음을 두면 설사 금생에 요달하지 못하더라도 또한 종자를 깊이 심어, 이 종자는 뭐, 뭐겠죠? 반야 종자가 되겠죠. 임명종시, 어, 죽을 때에 또한 업식에 이끈 모든 악취에 떨어지지 않고, 악취라 하는 것은 우리가 사막도 있죠. 지옥, 아귀, 축생 뭐. 요게 왜 사막도가 되냐 하니까, 요 치는 도예요. 지옥은 고통밖에 없어요. 고통. 고통이 끊이질 않아요. 그럼 처음부터 끝까지 고통이야. 축생은 뭐죠? 내 삶의 주인공이 될 수 없어. 주인이 뭐 팔으면 팔려가야 되고, 해야 되고, 죽이면 당해야 되고, 축생이 그렇죠. 근데 아귀는 뭐죠? 배가 고파가지고 다른 말이 안 들어오죠. 먹는 것밖에 생각 안 나잖아. 그래서 요걸 사막도라 그래. 내 의지대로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껍질을 바꾸어 윤회해 오면 또한 나를 어둡게 할 수 없을 것이니 살펴보십시오. 우리는 공부하는 거 이게 그냥 가랑비 옷, 옷 젖듯이 꾸준히 그냥 이러면 돼. 이러면 되는데 사람이 안 그렇다니까. 욕심이 있어가지고 뭐든지 빨리 하려고 그러고 많이 하려고 그러고, 특히 불법은 그런 식으로 해버리면은 존, 존심등호라고 돼 있었잖아요. 마음을 두고 깨달음을 기다리는 결과가 되기 때문에 모든 게 다 그렇, 그르쳐 버린다. 첫 단추를 잘못 끼기 때문에 그렇다. 그래서 그 마음에 대해서 일어나고 사라지는 것을 공부를 좀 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건염하셨습니다. 네, 성불하십시오. 참선하시고요.